우리가 플랫폼으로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고요. 그런 보람을 느끼면서 프로젝트에서 또 사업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네 제조, 동네 픽업 샐러드 구독 플랫폼 샐러드윅스를 운영 중인 팀 샐러드데이즈의 대표 윤은빈입니다. 요즘 우리는 손가락 클릭 한 번으로 많은 것들이 배송되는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물론 배송이 편리한 것은 맞지만 이 배송에 따라서 여러 가지 쓰레기들이 나오고 또 탄소가 배출된다든지 하는 환경 문제들이 수반되고 있어요. 우리 팀은 배송에 따르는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샐러드 구독 플랫폼 샐러드윅스를 시작으로 간편한 픽업이라는 소비 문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 팀입니다. 샐러드윅스에서 구독자들이 구독 신청한 수량만큼 동네 가게에서 샐러드를 제조하고 이 제조된 샐러드를 구독자들이 직접 픽업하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구독자들이 직접 픽업하는 형태가 되면서 다회용기를 반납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샐러드윅스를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 팀과 같은 엠지세대들인데요. 사실 엠지세대들은 이전에 샐러드를 먹으면서 가격이 너무 비싸고 쓰레기가 나오는 문제들 때문에 많은 불만을 겪고 있었어요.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하면서 가격도 평균가의 사십 퍼센트 수준의 구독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주 만족하시면서 구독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용자가 다회용기를 통해서 샐러드를 구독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지금까지 샐러드윅스가 아낀 플라스틱 개수가 삼만 개 이상입니다. 저희 팀의 경우에는 원래 프로젝트로 시작을 했었어요. 이거를 사업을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었는데 작년 십일월쯤인가 문득 사람들이 다회용기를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소비를 할 때 다회용기를 본인 의지에 의해서 개인 용기를 가지고 다니시는 경우는 많지만 이게 소비생활 안에 녹아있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힘을 들이지 않아도 우리 서비스를 통해서 다회용기에 담긴 샐러드를 구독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게 정말 우리가 플랫폼으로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고요. 그런 보람을 느끼면서 프로젝트에서 또 사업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 팀은 앞으로 샐러드윅스를 통해서 픽업이나 다회용기 사용이 불편한 것이 아니라 편한 것이고 또 재밌는 것이라는 인식과 경험을 주고 싶습니다. 또 샐러드윅스에서 시작해서 동네 식음료 구독까지 확장하면서 픽업과 다회용기 사용이 더 보편적인 소비 문화로 자리 잡게 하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배송에 따르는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픽업과 다회용기 사용이 해보기 전까지는 익숙하지 않고 또 보편적이지 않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생각보다 편하고 또 재밌는 경험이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우리가 배송을 받을 때는 배송을 받는 순간까지는 편할 수 있지만 택배 상자를 받아서 열고 폐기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불편하다는 것을 픽업을 해보시면 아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 픽업의 시작을 간편한 픽업인 샐러드윅스부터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